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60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어떤 교회인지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업을 CNN 10 뉴스를 가지고 합니다. 이 뉴스는 미국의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되고 있는 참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10분 동안 뉴스가 진행되는데 대개 뉴스 세 토막을 다룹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에서 첫 뉴스 하나만 다룹니다. 시간상. 그리고 매일 당일 뉴스를 가지고 교재를 만들어서 올립니다. 저는 수업을 4부로 구성하는데 1부에서는 첫 뉴스에 처음 나오는 문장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3부에서는 1부, 2부에서 다루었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4부에서는 첫 뉴스의 나머지 부분에 나오는 단어들 제가 화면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해당 화면을 올려놓으니까 그걸 보시고 찾아가셔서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영어 공부하는 것에 들어가서 영어를 잘 하시려면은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 첫째, 단어를 모르면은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현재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매일 외워야 될 단어가 한 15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몇 달만 지나도 굉장히 외워야 될 단어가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뉴스에는 나왔던 단어들이 다시 나오는 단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처음에 힘들지만은 몇 달만 하고 나면은 그 다음 외워야 될 단어가 줄어들고 차츰 재미도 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누군가가 영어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철저하게 무시하세요. 영어 문법 모르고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이런 아주 짧은 것밖에 못합니다. 조금만 문장 길어져도 그 문법을 모르면은 독해도 안 되고 영작도 안 되고 청취는 더더구나 꿈도 못 꿉니다. 그래서 꼭 문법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법을 공부할 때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 비동사를 공부한다 그러면은 문법책에 나오는 비동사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거기에 나오는 설명들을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고 이렇게 사용한다 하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비동사를 완전히 마스터한 겁니다. 남이 강의해 주는 거 듣고 이해한다, 책 보고 이해한다, 그건 자기 거 아닙니다. 꼭 자기가 남에게 쉽고 자상하게 설명해 줄 수 있을 때까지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공부해서 나중에 가정법, 직접화법, 간접화법, 능동, 수동까지 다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오래 걸리겠죠? 예, 오래 걸립니다. 영어 뭐 단 2, 3개월 만에 영어 잘하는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단기간에 잘할 수 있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꼭, 그러니까 영어 잘하는 사람이 드물죠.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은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헌책방에 가서 헌문법책 하나 사가지고 혼자 독학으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독학으로 해도 열심히 꾸준히 하면은 고급 영어까지 갈 수 있도록 내용을 아주 쉽고 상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하란 대로 꾸준히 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영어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꾸준히 정진하는 강철 같은 의지력을 가진 분은 몇 분 안 되시죠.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해 보시다가 역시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한 1년 내지 1년 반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열심히 같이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고 한번 무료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뉴스 공부로 들어가겠는데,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 어떤 뉴스를 들었는데 모르는 단어가 수두룩하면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두 번째, 독해력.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 당연히 못 알아듣습니다. 뉴스 들어보면 짧고 쉬운 문장 몇 개 안 되고 90% 이상 길고 복잡한 문장들입니다. 세 번째로 영작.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영작 실력도 쌓아야 됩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는 방법은 문법책을 가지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 보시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선생님이 친절하게 번역해 주고 영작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수업 듣는 거는 지난 10년 동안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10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반드시 본인이 번역하고 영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은 그런 포인트에 맞춰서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기회를 계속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번역하시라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 꼭 영작해 주세요. 예, 오늘은 2월 7일 뉴스를 가지고 합니다. 죄송하지만은 왜냐면은 제가 이 교재를 준비하는 게 오후 한 2시부터 교재를 준비하기 시작하는데 2시, 3시 될 때까지 2월 8일 뉴스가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하루 전날 그했습니다. 그래서 2월 7일 뉴스 첫 부분은 어제 했고 3분 4초 되는 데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여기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암기하셨으면은 뉴스 첫 부분 한번 들어봅시다.
January's U.S. jobs report surprised a lot of economists. The results showed far more jobs added than expected, and the unemployment rate fell to 3.4%, the lowest since May of 1969. With America adding more than half a million jobs last month, we're getting more surprising clues about the overall state of the U.S. economy. And it comes as the country grapples with the impact and usefulness of new artificial intelligence platforms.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이 단어 봐가면서 자신이 알아들은 걸 잘 정리하셔서 친구에게 얘 너 없는 사이에 나 이런 뉴스 들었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이 단어 보시면서 잘 정리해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주세요. 시작. 자, 하셨으면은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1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미국인 발음을 들으시고 자신이 알아들은 대로 소리내서 따라해 주시고 그다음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한 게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January's U.S. jobs report surprised a lot of economists. The results showed far more jobs added than expected, and the unemployment rate fell to 3.4%, the lowest since May of 1969. With America adding more than half a million jobs last month, we're getting more surprising clues about the overall state of the U.S. economy.
And it comes as the country grapples with the impact and usefulness of new artificial intelligence platforms.
자, 이제 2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요 한글 보면서 영어로 영작해서 말하게 해주시고 또 미국인 발음을 한 번 더 들려드리니까 또 듣고 따라해 주세요. 자, 영작 시작.
January's U.S. jobs report surprised a lot of economists. The results showed far more jobs added than expected, and the unemployment rate fell to 3.4%, the lowest since May of 1969. With America adding more than half a million jobs last month, we're getting more surprising clues about the overall state of the U.S. economy.
And it comes as the country grapples with the impact and usefulness of new artificial intelligence platforms.
자, 이제 3단계로 장문 독해합니다. 이것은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소리내서 읽으면서 번역하면은 시간이 두 배로 더 걸리고 효율도 별로 안 좋습니다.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그리고 번역 끝나고 나면 다시 플레이해서 맞춰보시고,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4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요 한글을 보시고 영어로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합니다. 처음에 January 시작됐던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자, 이제 요 다섯 단어 보시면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다섯 문장 차근차근 영어로 말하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7단계 2부로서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들 번역 위주로 공부하는데 일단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단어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외우셨으면 이 파트 한번 들어봅시다.
Some worry that one day, sooner than later, a plethora of jobs could be taken away from real humans and given to robots and computers that could presumably do the work faster, cheaper, etc. CNN business and politics correspondent Vanessa Yurkevich sat down with an expert to discuss whether this threat is real or imagined.
Which jobs is AI coming after first?
If you're a middle manager, you're doomed. Any kind of commodity salesperson, report writers and journalists, accountants and bookkeepers, and oddly enough, doctors who specialize in things like drug interactions.
예, 화면 정지, 자신이 들은 거 한번 잘 정리하셔서 우리말로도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번역 들어가겠습니다. 예, 요 문장은 밑에서 분석하겠습니다. 건너뛰고. 자, 요거 번역해 주시고. 맞춤법 요 제가 좀 자신이 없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쫓아오고 아니고 좇아오고가 맞다 이렇게 배워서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보통 말할 때는 쫓아오다 이렇게 하는데.
예, 요거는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이 아닙니다. 그냥 단어 나열입니다. 있는 그대로 해주시고. 자, 3부 8단계로 한 문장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문장 여러 개로 나눠보죠. 자, 요거 번역해 주시고. 네, 번역해 주시고. Sooner than later 직역하면은 더 늦게보다 더 빨리 이런데 꽤 빨리. Sooner or later 이러면은 조만간 좀 빠르든지 늦든지 이런데. 예, 번역해 주시고. 예, and given 요것도 앞에 could be에 걸립니다. And could be given 이렇게. 그 저 우리말 로봇 영어 발음은 robots 이랬습니다. Robots. 자, 번역해 주시고. 자, 이제 전체 번역 한번 해주시고요. 이제 반대로 한번 영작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이게 인공지능 뭐 이런 거 하니까 복잡한 게 많아가지고 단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네, 여기 봐주세요. 그래서 오늘 왜 이렇게 늦게 나왔나 했더니 오늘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연두교서 발표하는 거 예, 보도하려고 기다리느라고 이렇게 늦게 나왔네요. 그래서 할 수 없고, 자, 오늘 저는 요거 제일 왼쪽에 있는 거, 예, 요거 3분 4초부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단어 암기도 하시고 번역도 하시고 영작도 하면서 꾸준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든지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혹시 현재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 계시더라도 인내하시고 지금처럼 노력 계속하시면 나중에 다른 사람보다 더 행복하고 더 크게 웃게 됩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한 번 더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어떤 교회인지 요 링크나 QR로 들어가셔서 꼭 한번 알아봐 주시도록 부탁드리고 또 같이 신앙생활 할 수 있으면은 너무너무 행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